안녕하세요. 개발자 9Dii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입스크립트의 객체 타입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객체 타입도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바스크립트에서 객체를 사용하듯이 그것에 맞는 구조에 따른 타입을 그냥 지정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요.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쉽게 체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객체 타입. 우리가 객체를 사용을 할 때 이렇게 보통 중괄호를 열고 닫아서 객체의 구조를 잡아주잖아요. 그래서 이 중괄호를 열고 닫는 구문을 사용해서 객체 literal 방식으로 객체를 생성하면 타입스크립트는 해당 속성을 기반으로 새로운 객체 타입 또는 타입 형태를 고려합니다. 우리가 직전 강의 시간에 배웠던 literal 타입과 좀 유사하죠. 해당 객체 타입은 객체의 값과 동일한 속성명과 원시 타입을 갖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const point라는 이 상수, 즉 식별자에 이렇게 born이라는 값과 name이라는 값을 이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born이라는 속성과 이 name이라는 속성이 각각 number와 string이라는 값을 할당을 받은 거죠. 자, 이때 우리가 자바스크립트에서 이 각각의 속성에 접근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대괄호 표기법으로도 접근을 할 수가 있고 점 표기법으로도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다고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이때 각각의 타입은 name 같은 경우에는 string이고요. 이제 born 같은 경우에는 타입이 number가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없는 변수 point에 뭐 nationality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보면 이제 타입 에러가 뜨는 거죠. 왜 그렇죠? 이 point라는 객체에 nationality라는 속성 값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에러를 반환한다. 자, 이 부분까지는 뭐 어렵지 않게 우리가 기존의 타입스크립트를 공부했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구조에 맞게 있는 값들만 참조할 수 있다는 걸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1.1 객체 타입 선언.
기존 객체에서 직접 타입을 유추하는 방법도 굉장히 좋지만 결국에는 객체의 타입을 명시적으로 선언하고 싶습니다. 명시적으로 타입이 선언된 객체에는 별도로 객체의 형태를 설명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값을 선언해서 타입을 유추하는 것도 뭐 방법이 될 수가 있겠지만 동일한 구조의 값을 매번 쓸 때마다 이렇게 일일이 번 타입이 number고 name이 string이다 이런 걸 매번 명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타입을 미리 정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let 뭐 author 이렇게 해 놓고 이제 author의 타입이 번은 number고 name은 string이다. 이렇게 작성을 해 놓으면 이제 author의 값을 할당할 때 번 같은 경우에는 number 값이, name 같은 경우에는 string 값이 할당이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마리 올리버 이런 식으로 넣으면 이 구조에 맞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하지 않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단순하게 문자열만 넣으면 이제 에러가 나죠. 왜냐면 이제 author의 타입이 번과 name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이 객체 타입인데 단순하게 이렇게 문자열만 선언된 타입을 발생시켜서 할당을 해버리니까 이때는 string 형식은 위 구조에 맞게 할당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에러가 발생을 한다. 객체 타입을 선언해서 활용을 하면 조금 더 타입을 반복시키는 과정을 좀 줄여가면서 오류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방식이 하나 있고요. 근데 이제 실무에서는 좀 이런 방법보다는 이제 별칭 선언이라는 방법을 훨씬 많이 사용을 하죠. 별칭 객체 타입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위에처럼 이렇게 번이라는 데이터는 number 타입을 가지고 name은 string 이렇게 구조를 갖고 있는데 이와 같은 객체 타입을 계속 작성하는 것은 이제 매우 귀찮습니다. 그쵸? 매번 이렇게 어떤 데이터를, 객체 데이터를 만들 때마다 이런 구조를 매번 선언해서 만드는 건 조금 번거로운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각 객체 타입의 타입 별칭을 할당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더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아마 타입스크립트를 사용할 때 가장 많이 봤던 구조나 방법이 바로 이 별칭 객체 타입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타입 키워드를 통해서 대문자를 시작하는 타입을 이렇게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포인트라는 타입 별칭을 우리가 미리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bun이라는 property의 타입은 number, name이라는 property의 타입은 string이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리면 우리가 어떤 변수를 활용을 하더라도 이렇게 매번 이런 구조를 쓸 필요가 없죠. 뭐 point later라는 변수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포인트라는 타입을 지정해 버리면 바로 할당이 되는 거고, 이때 마우스 hover를 해보시면 이 포인트라는 타입이 윗부분을 참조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빈 객체 안에 이 구조에 맞는 값을 할당하면 이제 에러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에처럼 이 값을 구조에 맞게 할당하지 않으면 이제 에러가 발생을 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제 string 형식은 포인트 형식에 할당할 수 없다라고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이 타입 구조에 맞게 안정성을 좀 증폭시키는 구조가 이제 별칭 객체 타입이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편에서 배우겠지만 이 타입이란 키워드를 활용한 타입 생성과 뭐 좀 확장성을 좀 고려한 뭐 인터페이스 이런 키워드를 통해서 만든 타입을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타입을 관리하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각각의 이제 entity, 즉 도메인 객체에 따른 데이터들을 관리하는 타입을 또 따로 타입을 만들어서 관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셨다가 두 번째로 구조적 타이핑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타입스크립트의 타입 시스템은 구조적으로 타입화 되어 있습니다. 타입화라는 말은 structurally type이라고 하는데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즉 타입을 충족하는 모든 값을 해당 타입의 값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 개념이 중요한 거예요. 매개 변수나 변수가 특정 객체 타입으로 선언되면 타입스크립트에 어떤 객체를 사용하든 해당 속성이 있어야 한다고 말해야 합니다. 자, 이 부분이 뭐 위에서 말했던 거랑 좀 비슷한 거죠. 이 타입의 값이 하나라도 빠지면 오류를 뱉어낸다. 뭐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뭐 타입의 확장과 좀 이어지는 개념일 수가 있는데, 자, with first name 이라는 타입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제 first name의 string 값을 가진 타입을 하나 만들어 놓고 with last name 이라는 타입에 이제 last name이라는 string 타입의 속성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const has both라는 이 객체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때에 만약에 first name이 만약에 뭐 구디사는 개발자 해주시고 last name에 9Diin 할당시켰다고 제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변수에 with first name의 타입을 with first name 여기에 hasBoth를 할당시켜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에러가 나지 않죠. 왜냐하면 이 hasBoth 안에 이미 이 first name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last name도 마찬가지로 with last name에 hasBoth를 할당해도 오류가 나지 않아요. 왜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hasBoth라는 객체 안에 last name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텍스트로 설명해 보면 hasBoth 이 값은 string 타입의 first name 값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오류가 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hasBoth는 string 타입의 last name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오류가 나지 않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그래서 타입을 뭐 주고받는 형식의 구조를 짜더라도 오류 없이 잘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예제 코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용 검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타입에 first and last names라는 타입을 제가 first와 last 이렇게 각각 string 값을 할당한 타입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 타입이 당연히 이 first and last names라는 const 이 상수값에 타입으로 지정됐을 때 first랑 last 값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당연히 에러가 나지 않겠죠. 하지만 has only one 이라는 값을 하나만 가진 식별자를 만들었을 때 타입을 위에서 선언한 first and last names로 할당해버리면 이때는 last 속성이 없기 때문에 에러가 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타입, time range라는 타입을 만들어 놓고 데이트 타입을 할당했는데 여기 아래쪽에는 이제 string 값이 할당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트 형식과의 타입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오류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 타입 구조에 맞는 정확한 값들을 할당시켜주지 않으면 에러가 난다. 이게 별칭 타입을 사용하는 검사 방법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초과 속성 검사라는 방법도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살펴보시면, 자, 우리가 poet라는 타입을 하나 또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born과 name이라는 property가 있고 각각 number, string 타입으로 할당해 놓았어요. 그래서 이 poet match라는 이 상수에는 타입이 위에서 만든 poet 타입이 설정이 됐고 각각의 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류가 내지 않지만 이 extra property에는 이 activity라는 타입이 추가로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 poet 타입에는 activity 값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이 들어가도 이제 에러를 발생을 합니다. 이 poet 타입에는 이제 activity 타입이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값 이외의 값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에러를 발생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좀 타입을 좀 지정해서 사용을 해버리면 어떤 값이 빠지고 추가됐는지를 좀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코드를 작성함에 있어서 좀 안정성을 좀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중첩된 객체 타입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자, 이게 poem이라는 타입에 author와 name을 이렇게 각각 만들었습니다. 이때 author에는 first name과 last name이 각각 들어가 있는 객체 형식의 데이터가, 즉 타입이 들어가 있고요. poem이라는 타입을 설정했을 때 이 author의 first name과 last name도 무조건 있어야 되고 name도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때는 name만 있고, 즉 이제 first name과 last name이 필요한데 키값이 일치하지도 않지만 first name과 last name이라는 키값의 name도 둘 다 빠져있기 때문에 에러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first name과 last name이 각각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 name이라는 속성이 없을 뿐더러 first name과 last name이 없기 때문에 에러를 발생시키는 거죠. 이 부분을 타입 변경을 통해서 이 auth 부분을 또 따로 타입을 빼서 관리할 수가 있는데요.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이 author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 first name과 last name으로 이 부분을 추출을 하는 거죠. 그리고 poem의 author에는 우리가 방금 만든 이 author 타입을 할당해 버리면 이렇게 중첩된 타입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이제 타입을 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이제 예제 코드는 좀 복사 붙여넣기 해서 좀 빠르게 진행해 보았지만 이 부분의 코드는 제가 고정 댓글로 다 강의 자료를 공유해 드릴 거니까 그 부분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건 객체 타입에서의 타입을 이런 식으로 별칭 객체 타입을 활용해서 관리를 한다. 이 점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부분을 좀 차출해서 구조적 타이핑 방식을 통해서 각각 관리할 수도 있고, 중첩된 표현 방식을 통해서 아래처럼 타입을 여러 개 사용해서 활용할 수도 있다. 이 점도 한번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